자 오늘은 일본에 있는 아울렛에 와봤습니다. 나인? 도가 내대를? 이치고 타베데. 이치가 타베데. 맛있나?

이거 중간에 있는 거 하나랑 여기 에피 이거 하나랑 이렇게 두개 샀습니다. 사랑이도 하나 주려고 두개 샀습니다. 오 맛있어 보이네요. 나중에 디저트 먹으러 와요. 마야또 대 아속고 대자도 다네요. 마차나 호. 자 일단 러시아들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은 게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응? 안녕 자, 어, 엄청 싸네요. 한 5만 엔치 정도 샀는데 한만 응? 한 4만 엔 정도를 샀는데 왜 그래? 이걸 아다 할까? 그래, 사기 갔다 같지 1만, 1만 6700 오 거의 한60% 70% 정도. 60% 정도 싸게 산것 같네요. 자, 일단 밥을 먹읍시다. 나이 밥을. 다 니크? 니크 이 먹을까? 가니する?最近기食べ過ぎてんじゃ 아니, 혜지치가. 초반에 늦게 다 아. 네. <목소리> 이야, 난데요. 마법 오가아 아, 뭐는 거야? 뭐라는 거야? 어라고그러야아라고 너무나 거는거 자. 뭐라고 그러는 거야? 라고그러뭐고거뭐고

음, 음. 맛어맛食べ方있어맛씨아 맛있어. 맛있어. 맛있페로있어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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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으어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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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 っけああねまあいいや。